주인의 마음으로 일할 것인지 머슴의 마음으로 일할 것인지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어디에 마음을 더 많이 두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안녕하십니까. 천년기업경영원 류호택 교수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주인인가 머슴인가입니다. 주인의 마음으로 보면 주인의 생각이 살짝 보입니다. 봉급쟁이가 자기 사업을 시작하면 어떻게 바뀔까요? 전부 싹 다 바뀝니다. 기업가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인 정신으로 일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 사업을 하게 되면 아무도 없는 회의실에 켜져 있는 불도 아깝고 복사기 옆에 흩어져 있는 이면지도 아깝습니다. 아직 남지 않은 볼펜을 버리는 사람은 절약정신이 부족한 사람으로 리더가 되기에 부족한 사람으로도 보입니다. 모두 비용이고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사장이 되면 단돈 천 원도 아깝습니다. 만 원을 아끼기 위해 시장 조사를 하기도 합니다. 근무시간 메신저로 잡담하는 사람은 뒤통수를 때려주고 싶습니다. 지각하는 사람이 그렇게 밉습니다. 구성원들은 회사가 망하면 몸만 빠져나가면 되지만 재산 전부를 투자한 사장은 쫄딱 망한다고 생각하니 모든 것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은 직장 생활을 하다가 그만두고 사업을 하는 사람의 공통된 생각입니다. 기업가 정신을 가지라고 말합니다. 사장 마인드로 일하라고 많이 말합니다. 모든 사안을 사장 입장에서 바라보고 행동하면 성공은 저절로 따라온다고 합니다. 말로는 쉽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얘기이긴 한데 행동이 어렵습니다. 왜 어려울까요? 피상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경험해 보면 알게 됩니다.
문제는 모든 것을 경험을 통해 알 수 있을 만큼 직장 생활이 그리 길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의를 듣거나 책 읽기 같은 간접 경험이 필요합니다. 책을 읽어도 피부에 와 닿지 않는다면 가정, 즉 자기 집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가정에서 하는 것처럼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을 사장은 좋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집에서 하듯 회사에서 하면 됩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때는 기업가 마인드로 일하기도 하지만 어떤 때는 머슴이나 노예 마인드로 일할 때도 있습니다. 차이는 어느 쪽에 비중을 더 두느냐입니다. 머슴으로만 살면 결코 주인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주인이 되어보면 주인의 마음을 확실하게 갖게 되지만 이런 상황은 자신이 사장이 됐을 때나 가능합니다. 그런데 사장의 마음으로 회사를 바라보면 살짝 사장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마음이 왜 필요할까요? 씨이오가 이런 인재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기업가 정신으로 일하는 것이 오너뿐만 아니라 직장인에게도 필요한 이유는 백 세 시대를 살고 있는 직장인들도 은퇴 후 대부분 오너로 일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주인의 마음으로 일할 것인지 머슴의 마음으로 일할 것인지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어디에 마음을 더 많이 두고 행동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경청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인의 마음으로, 기업가의 마음으로 새벽을 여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오늘 하루는 기업가로 하루를 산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류호택 교수였습니다.